Always be classy. 안녕하세요, 클래씨티비의 클래시입니다. 오늘도 갑자기 카메라를 켰습니다. 아시다시피 저희 클래씨티비 유튜브 채널은 유튜브 수입의 일부를 매월 UNICEF에 기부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좀 더 특별한 기부를 해보려고 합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요즘 저희 클로버님들도 모두 여러 생활면에서 신경이 많이 쓰이고 불안하시죠. 이런 상황에 인플루언서로서 어떻게 도움이 될 수 있을까 고민을 좀 하다가 여러 뭐 뉴스나 커뮤니티 같은 것들을 보다 보니까 지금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마스크 품귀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 예방 차원에서 저희 클래씨티비는 방역 마스크를 이만 장 기부하고자 합니다. 기부할 제품은 클로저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이고요. 이렇게 낱개로 하나씩 포장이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원래는 기부 대상을 저희가 직접 선정을 할까 다 같이 고민을 하다가 혹시 정말 간절하게 마스크가 필요한데 품귀 현상 때문에 구하지 못하는 사회 소외단체가 있지 않을까 해서 직접 기부 신청을 받고자 합니다. 클로버님들 본인이 속한 단체 혹은 주변의 뭐 작은 병원이나 뭐 대형 보육기관, 기타 복지단체 등등 마스크가 꼭 필요한 단체가 있다면 저희 클래씨티비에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혹시 마스크를 기부받고자 하시는 단체는 간단한 양식을 작성해 주시면 되는데요. 영상 설명과 댓글에 링크를 걸어 놓을게요. 그 링크를 클릭하신 뒤에 성명, 연락처, 단체명, 필요 수량, 필요 사유 등을 양식에 맞게 작성을 해주시면 저희 나름대로 우선순위를 정해서 최대한 빠르게 택배로 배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다들 이해해 주시겠지만 이런 단체가 아닌 개인을 위해서는 배송해 드릴 수가 없는 점, 그리고 최대한 많은 단체들에게 기부가 될 수 있도록 꼭 필요한 수량만 요청해 주셔야 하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만 장이라는 마스크의 개수가 현재 상황 때문에 불안해하시는 여러분들의 마음에 비하면 한없이 적은 양이지만 혹시라도 간절했던 누군가에게 작은 희망이라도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스크 기부는 완료되는 대로 저희 클래씨티비 커뮤니티 탭에 결과 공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번 삼월에 진행하려고 했던 클래씨 아카데미는 많은 클로버님들이 한 장소에 모이는 것에 대한 리스크를 피하기 위해서 잠정적으로 보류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리셨던 클로버님들이 꽤 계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혼란스러운 상황이지만 클로버 여러분, 그리고 클로버 여러분들의 가족, 친지 및 주변 분들 모두 무탈하고 건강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Always be classy.